근데 오히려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영철님이 하시는 게. 그래서 나쁘게 보이는 건 절대 없는 것 같아요.
왜? 난 이제 바꿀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영식 옥순. 예, 영식 옥순.
여기도 오리 드시네.
저 봐봐. 아유, 저 자상함 봐요. 아이고, 다 퍼주네.
마늘 먹죠?
네. 감사합니다.
쌈도 주고.
그래도 취향에 맞춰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큰가?
저 다 크게 다 먹어.
괜찮아요?
응.
미션 성공한가? <laughs>
성공한 걸로. 아, 저도. 근데 마늘 넣었어요.
진짜?
뭐야, 분위기 좋네.
근데 우리 어제 그 얘기 했었잖아요. 그 차에서 이렇게 너무 똑같은 사람이랑만 계속 한다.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했잖아요. 뭐 우리가 뭐 경험이 많은 사람도 아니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잖아.
어차피 모솔 특집 같은 경우는 한 사람한테 집중하는 게 오히려 더 좋게 보일 수도 있어.
뭐
경험도 없으면서 둘 중에 누구를 고를 생각을 하냐. 그러다 다 놓친다.
맞아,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아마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오늘은 뭔가 상철님이랑
다르고 싶죠? 그래, 알지.
그렇지.
우리가 지금 느낌이 좀 왔거든.
뭔가 좀 유머스럽고 재밌으셔가지고 같이 얘기하면 좀 더 재밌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어요.
생각이 들어서.
네.
다 똑같은 사람이랑 계속 하고 있어. 우리뿐만 아니라. 근데 영철님이 한번 꺾긴 했는데.
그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오늘. 근데 오히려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영철님이 하시는 게. 마음 가는 대로 하는
마음 얘기한다.
그렇지.
그것도 당연히 존중을 해야 되고 그게 당연히 맞는 거지.
맞아. 그래서 나쁘게 보이는 건 절대 없는 것 같아요.
그럼요.
왜? 난 이제 바꿀 거거든요.
얘기하는 거야. 언제 준 거야? 빌드업 한 거지.
그러니까 약간 꽂아놔야 되거든요.
네.
난 바뀔 건데.
영철 씨가 어떻게 보면 큰 역할 했네.
그리고 더 확신이 생길 수도 있어요. 순자님하고 데이트를 했을 때보다 덜 즐겁더라. 그거를 느끼면 더 순자님에 대해서 더 마음이 더 좋아지겠지.
맞아. 다른 분이랑 이렇게 해보니까 또 뭔가 다르더라. 아니면
원래가 더 좋았더라라고 할 수도 있고 역시 변화했던 게 더 좋았네. 그러면 이제 그 변화를 따라가는 거고.
응. 그거 둘 다 좋은 것 같아요.
충분히 존중해야 되고 그게 맞고.
영식도 이제 동조하지. 왜냐면 모르니까. 옥순은 지금 상식 선택한 걸 모르니까. 근데 이제 저 얘기가 내 얘기면 이제.
달라지지.
그래서 옥순님은 오늘 데이트는 어땠나요?
저요? 전 되게 좋았어요. 편하고.
어제의 데이트와 오늘의 데이트 중 어느 것이 더 좋았나요?
어제랑 오늘이요? 오늘?
어떤 면이 그런가요?
뭔가
그게 좀 머뭇거리지.
좀 더 편했다고 해야 되나?
편하다는 느낌만으로 끝나진 않죠?
그쵸, 뭐가 더 있겠지.
응?
<laughs> 뒤에 더 말이 있겠죠.
옥순 씨가 말을 되게 조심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그죠?
그래서 참 애매모호해지잖아요.
밥 먹을 때도 그렇고 되게 배려 많이 해주시고 잘 챙겨주시고 해서 뭐 그것도 뭐 좋았다. 일단 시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냥 그 사이에 또 빨리 다른 분이랑도 대화를, 그러니까 관심 조금이라도 있는 분이랑 대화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다 해봐야 알 것 같은 느낌.
저를 그러니까 저한테 호감이 있다라는 눈빛이나 표정 같은 거? 네. 그런 거를 저는 느꼈어요. 근데 옥순님의 마음은 잘 모르겠지만 그 사람이 원래 그런 사람이라고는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게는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나한테만 조금 더 그런 표정이나 그런 눈빛을 줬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호감은 있어요.